네, 여기는 음성 대소의 저희 윤중환 회장님, 저희 TY 마돈나 작황인데요. 안녕하십니까, 회장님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올해 마돈나는 며칠 날 정식하셨습니까?
사월 오일 날 했죠. 사월 오일 날.
그렇지 않아도 마돈나를 올해 정식을 많이 하셨다고 하- 말씀을 들었는데 몇 주 정도, 몇 동 정도 하셨습니까, 마돈나는?
마돈나 사월 오일 날 스물세 동.
네.
스물세 동 했죠.
네, 그리고 또 뒤에 후작도 들어가신
후작이 서른한 동.
그럼 총 한 오십 동이 넘게.
네, 오십 동이 넘지.
아, 올해 이렇게 마돈나를 또 이렇게 하시게 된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이, 마돈나야 뭐 남들이 <laughs> 잘 된다고 하니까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, 이게.
아,
마돈나가. 이게 따기도 많이 따. 요새 뭐 두 번, 한 번 따는데 한 동에 한 삼백 짝씩 따는 것 같아.
네.
엄청 따.
한 동에 삼백 짝씩이요.
어, 어, 전세라.
와, 그럼 수량이 진짜 많이 나온다는.
엄청 나와. 스물세 개가 한, 한 팩 나와. 스물세 개가.
어, 어, 그러, 그리고 지금 뭐 색깔도 그렇고 과 크기도 굉장히 큰 것 같은데, 예, 요게 평균 과중은 어, 어, 몇 그램 정도 나옵니까?
굵어서. 음. 아, 그렇지. 요게 삼십구 그램 하나가.
하나 삼십 그램이요.
어, 그래가지고 스물세 개가 칠백오십 그램이 넘어.
네.
그렇게. 스물세 개, 스물네 개, 이 정도 들어가.
예. 지금 이렇게 눈을 봤을 때도 수정이 엄청 잘 되고 지금 달려있는 양이 많은데, 예, 지금 마돈나의 수정률은 어떻습니까?
예, 예. 어, 엄청 달려서. 수정률은 보면은 잘 되네. 백 퍼센트 잘 돼요. 자, 그냥 벌 놓고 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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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, 마늘, 마, 저, 저, 토마토 톤도 쏘고 그랬지.
네.
근데 다 백 퍼센트 잘 됐어.
그럼, 그러면은 지금까지 작황은 굉장히 만족하시는 것 같은데, 저희 그 마돈나 이렇게 그 꼭지 부분이나 이런 꼭지 빠짐 정도나 이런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?
어. 어. 아, 그것도 좋아.
꼭지도 강합니까?
어, 강하고 좋아, 좋지.
네. 그리고 지금 일 단부터 이렇게 쭉 수확하고 계신데 위에 상절에 지금 달린 것들 칼슘 결핍 증상, 배꼽 썩음 증상이나 이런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?
응. 응. 어, 전혀 없어, 시방. 현재로는.
네, 칼슘 결핍 증상도 거의 없고요.
어, 어. 칼슘을 많이 줬어, 그 대신에.
네, 그러면은 마돈나는 비료도 주는 대로 잘 빨아먹고, 그리고 비대력도 좋고, 지금 수량도 기대하는 만큼 이상으로 더 잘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지. 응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러면 이대로 쭉 되면은 뭐 내년에도 그렇고 꾸준하게 마돈나는 재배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아, 그렇지. 이 마돈나가 이렇게 되면 마돈나뿐이 할 게 없지. 딴 건 할 거 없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, 마돈나!
화이팅!
예, 감사합니다.